오늘은 여기 구이저수지 모악산과 오봉산에서 흘러나온 물줄기가 큰 물로 이어지는 이 구이저수지 주변에서 어, 이곳의 아름다운 풍경과 구이저수지 주변에 조성되어 있는 여러 가지 문화자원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망산리라고 어, 구이저수지 끝에 있는 동네인데 이제 지금 봄이 왔잖아요.
망산리. 네.
어, 꽃피는 봄이면 가장 아름다운 호숫가의 동네.
구이.
예.
구이, 구이저수지.
예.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지금은 삼천이라고 불러요. 어, 삼천은 세 개의 물줄기가 만나서 된 하천이라는 뜻인데, 어, 이 상류 쪽은 개월천이었어요. 개월천.
개월?
개월천. 어, 이 개월천이 저 모악산 깊숙이 그 배재라는 골짜기가 있는데, 그 원평 화율성당을 건립했던 그 천주교인들이 숨어 살던 동네가 배재.
네.
그 배재 골짜기에서 흘러나오는 물과 그리고 임실 운암과 맞닿은 그 오봉산 골짜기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합쳐져서 쭉 십이 킬로미터 흘러내려와서 삼천으로 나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를 뚜구를 막아서 저수지를 만든 거예요.
이게, 그게 구이저수지야.
그게 바로 구이저수지다. 음. 자, 이제 구이저수지 둘레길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 네. 막아놓은 거 아니에요?
차 못 들어가게. 차 못 들어가게. 봄바람 날 것 같아. <laughs> 뭐 꽃들도 피어나고 그러니까. <laughs> 전주천은 물줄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어, 이제 그 내려오기 전에 있던 그 상관 저수지, 예?
아,
다른 쪽에서 내려오는 수량이 많은 골짜기 막을 만한 곳을 막아야지.
그럼 진짜 오랜만이네.
<laughs> 오랜만에
오랜만이에요.
예.
잘 지내셨어요?
이게 목요일 퇴직했던 걸 작년 연말에 퇴직하고.
응. 작년 연말에. 예. 형,
어,
얼굴 더
가시고 당직에.
예.
예.
좋아지셨네.
야, 평평하고 좋아.
<laughs> 예.
<laughs> 그래, 어서 가.
예.
그래.
벌써 이렇게 폈네. 야, 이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안 찍어두면 서운할 것 같아. 안 핀 것도 예쁘다.
네, 몽우리 정갈.
어, 안 핀 것도 예뻐.
근데, 음,
뭐, 야, 정말.
몽우리가 더.
어. 이거 뭐 매화꽃 보러 어디 유명한 데 갈 필요가 없네. 그냥 보는 것마다 다 사진 찍고 싶네.
네.
응? 눈에 담아가야지.
지금이 제철이야.
근데 돋아나는 것들은 다 예뻐요. 응. 다 예뻐요. 물이 꽉 찼네.
충남 천안에서 왔는데요. 저희 이 산악회에서 왔어요. 트레킹이요. 여기 처음 왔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이 길도 너무 좋고 이 트레킹 길을 너무 잘 해놔서 남녀노소 누구나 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길입니다.
너무 좋고 오늘 날씨도 좋고요. 매일매일 일상이 그러잖아요. 근데 <laughs> 오늘 바람 쐬면서 힐링이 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 이제 자라섬 보인다. 저 오른쪽에 자라섬.
자라섬? 아, 저게?
음.
저 섬을 자라섬이라고 그래.
우리가 아는 자라?
그렇죠. 어, 자라섬이라고 이름을 부르게 된 이유가 저 자리가 지금 산소가 있어요.
응.
연안 이씨의 어, 종중묘가 있는데 어, 그 자리를 그대로 비워둔 채로 이렇게 수몰이 된 거죠. 동네가 사라지고 동네 뒷산이었는데 이제 저 자리가 산소를 그 쓰기에 좋은 자라명당 터라고 했대.
음.
자라명당. 그래서 자라명당이 그대로 섬으로 남았다고 그래서 자라섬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 저게 서울되기 전에는 꼭대기였겠네요?
어, 그렇죠. 작은 산 꼭대기고 이 아래 동네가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어, 이 아래 골짜기에 동네가 있었기 때문에 그 골짜기에 있던 동네들 이제 철거 이주시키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전체적으로 크게 어, 저수지가 된 거죠. 이게 천구백오십삼 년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완공했으니까 이 저수지 뚝 다 쌌는데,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세월이 흐르니까 이제 이 물속에 묻힌 역사는 사라지고, 어, 이제 물가를 즐겁게 <laughs> 산책하는 사람들만 있는 거지.
음. 아, 그래도 기억하는 사람 있잖아요.
어, 그래서 나는 지금 그런 그 기억들을 이제 모르면 그냥 모른 채로 넘-, 잊혀지고 넘어가잖아. 그래서 그런 기억들을 어, 계속 기록해 두고 싶고, 음. 그걸 사람들이 알고 걸었으면 좋겠다, 알고 찾아왔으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갖고 있어.
다음에 꽃 폈을 때 한번 오던가.
쭉 따라서 삼천천 따라서 쭉 오면 예전에 물이 없을 때는 요 밑에가 텅 비어 있었어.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우리 그 기청 풍물패 애들 데리고 제가 쭉 애들 전부 다 장구 뭐 다 들고 네.
어, 어.
시내에서 쭉 걸어와가지고 여기서 연습 많이 했어. 낮에. 어, 여기서 뭐 아무리 이제 집도 없었으니까 아무리 떠들어도 뭐, 어, 거의 소풍이었어, 소풍.
아, 옛날에 여기서 선배들, 이게 그 저수지가 이렇잖아요. 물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줄을 세우고 내가 여, 여기에서 수영했다니까?
예. <laughs> 근데 지금 이제 물이 넘쳐 흐르잖아.
네, 예, 예, 예.
어, 이거 자연스럽게 그냥 만수위가 되면 넘어오게 이렇게 해놓은 거야.
딱 수위 맞춰서 이렇게 딱.
옛날, 지금은 다 수문으로만 하잖아. 그 이후에는 천구백오십 년대, 아니, 오십 년대에 공사를 했으니까 그런 기술이 없어.
네네네.
그래서 물이 차면 넘어오게.
자연스럽게, 예.
어, 그래서 평상시에 만수위 아닐 때는 거의 밑에가 텅 비어서 이 밑에서 아이들 그 낮은 물에서 물놀이도 하고 그랬던 곳이지.
구이저수지 전망대 오백 미터 저 뚝 따라서, 그리고 거기서 삼 점 이 킬로미터라고 돼 있죠.
음. 네.
술테마파크.
네.
어, 저 둘레길에서 살짝 넘어가면.
술테마가 저쪽에 있어요? 그러면?
네.
가보죠.
이제 구이저수지까지 상류에서 십이 킬로미터 흘러 내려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전주천과 만나는 지점까지 십삼 킬로미터, 그래서 이십오 킬로미터.
네. 이십오 킬로미터.
어, 이제 여기 본격적으로 삼천이 시작되는 거죠, 이게. 음. 이게 지금 저수지 뚝 아래 왕벚꽃나무인데, 어, 이 나무들 키를 봐. 저 뚝 높이하고 거의, 어, 맞을 정도.
네.
이게 백 년, 백 년 넘었다고 하는데, 어, 이게 사월 벚꽃철 되면 여기 정말 장관이야.
여기서 볼 때는. 아, 이게요?
이 길지 않지만, 어, 나무들이 아름드리라서 정말 장관이야.
네네.
이게. 뚝 위에 올라가서 보면 벚꽃을 밑에서 즐기지 위에서 즐기는 동네가 거의 없잖아.
아. 음, 음, 음.
여기는 뚝하고 이렇게 맞아 떨어져서 뚝 위에 올라가서 보면 정말 발 아래 벚꽃이 쫙 펼쳐져 있는.
그러니까.
어. 여기 구이저수지 오면 그 조정 선수들 조정 연습하는 거 볼 수 있잖아.
음, 음, 음. 네네네. 저 기억이 나요.
예, 카누도 타고. 어. 근데 구이저수지가 이런 그 수상 스포츠 하기에 좋은 호수거든. 그래서 여기 지금 저쪽에 수상 레저 단지를 짓고 있어요. 완주군에서. 어, 저, 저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뭐 수상 종목들 연습도 할 뿐 아니라 경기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여러 가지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재탄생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여기 주변의 나무들이 저수지 완공할 때까지 그 당시에 그 심은 나무들이니까 거의 사십, 어, 뭐 최소 육십 년?
음,
최소 육십 년 될 거지.
육십 년 이상? 이리 가면 어디 나와요?
이제 요 앞에, 어, 술테마 박물관으로 넘어가는 고개가 나오지.
음, 고개.
구이 저수지 둘레를 쭉 팔 점 팔 킬로미터를 돌고 나면 어, 마지막에 이 대한민국 술테마 박물관으로 넘어갈 수 있는 고갯길이 있어요. 어, 여기가 그 지점인데, 어, 이 지점에 이런 무슨 프로포즈를 할 수 있는 그런 포토존을 만들어 놨죠. 모악산은 어머니고, 그리고 술테마 박물관 위에 있는 경각산은 아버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스토리를 만들어 놨는데, 어, 그것도 좋고, 음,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놀아도 좋죠.
데크가 이런 식으로 쭉 넘어가고.
이 삼천 상류의 물들이 십이 킬로미터 흘러와서, 어, 구이 저수지가 되고, 어, 이제 육십삼 년 된 이 저수지 주변이, 어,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즐길 수 있는 둘레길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고, 또 이제 봄이 왔어요. 어, 봄이 와서 여기저기 꽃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하니까, 어, 정말로 아름다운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구이 저수지가 되었다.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